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아우, 너무 화사하죠.
네.
아우, 진짜 완전히.
네. 지금 진달래가 다 폈나요? 네. 이제 꽃 피는, 네, 계절에, 네, 그저 꽃처럼 이렇게 환한, 네, 그런 보브 린넨 자켓 되겠습니다.
아우, 음. 아니, 사실 이 옷에서 꽃이 폈어요.
린넨 보브 자켓. 네네. 너무 예쁘죠?
칼라 너무 이쁘죠.
네.
아니, 이 원단 자체가 비싼 게 이렇게 이쁘죠.
그렇습니다. 네네.
저기 뭐 좀 싼 원단은 이렇게 칼라가 원색적이가 아니라 조금 가라앉은 칼라, 그렇게 이쁘지 않고 또 옷을 만들어도 이렇게 맵시가 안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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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고급 린넨입니다.
요런, 네네, 제일 진짜 원단 너무 이쁘네요.
네. 네. 네네.
진짜 자식으로 치면 원단도 이쁘고 디자인도 이쁘고 그런 식인데 제가 깔끔하게 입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제가 오늘은 그냥 안전에 다 잠그고, 여기 이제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다가 다 이렇게 호시를 쳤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실은 이게 수예요, 수.
네, 네네.
이 수를 놓은 겁니다, 이게.
요런 식으로 요래, 올해는 수가 요런 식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요런 식으로 수를 놓는 거거든요.
네네.
막 옛날에 뭐 이렇게 꽃 같은 거 해놓고 막 이런 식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상당히 약간 나부랑이면서도 나부랑 같은 남방이면서 자켓, 그런 식으로 요 소매도 상당히, 그리고 이 린넨이 이 원단 약간 중량이 있어서 그래서 이뻐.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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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칼라도 이쁘고 옷을 만들어도 이게 떨어지는 게 상당히, 이거 보세요.
네. 이 두께감이 있습니다.
네네.
이 린넨은.
그 대신 지금 제가 육 조금 넘는데 있죠.
네. 네. 네.
딱 내 옷 같죠?
그렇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이래요. 네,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약간 나시 같은 거 입고 그냥 오픈하면 더 이뻐.
네. 네. 그렇죠.
네, 우리가, 네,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은 안에 이제 그 나시를 하나 입으시고 저걸 오픈해서 입으시면 더 멋지죠.
음, 음. 우리가 지금 나시가 안 나와서 안 입었어.
네네.
나시가.
네네.
그냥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원피스 같은 데도 걸쳐도 되고 치마나 이 바지에다가 깔끔하게 제가 이런 식으로 이런 옷도리에다가는 이렇게 푸름푸름한 거 배기 바지 같은 거 입어도 이뻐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치마든지 뭐든지 이런 식으로 상당히 이쁘게 나왔죠.
네네. 네.
네, 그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네.
네.
요즘은 저렇게 자켓 블라우스를 이렇게 저, 저희 쪽에서는 길게 하지 않아요.
음, 음, 음,
너무 길게 하면은 너무 할머니 같아서 이왕 뭐 저 돈 주고 이렇게 사 입고 이렇게 하는데 조금 젊어 보이게 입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쇼트하게 젊은이들에 가깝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오늘 처음 나와서 행가 쪽 바깥쪽으로 맨 이쁜 자리에 노얄 자리에다 내놨더니 눈으로 보는 사람마다 다 갖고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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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너무 이쁘다고.
네네. 네.
진짜 이거 당신도 하나 입고 팔린다고 하면서도 진짜 이 컬러가 무슨, 이건 컬러가 진짜 뭐라고 해야 될지 진짜, 어, 응, 응, 응.
네. 네. 약간 이제 주홍색 비슷한, 예, 오렌지 주홍 비슷한 그런 색이지.
네.
레드 컬러는 아니고요. 예, 주홍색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이 칼라랑 그 카메라 칼라랑 똑같나요?
네네네.
오, 다행이네요.
아주 화사하고 예쁜 그런 컬러입니다.
응.
이게 빨강이어도 좀 이상할 테고, 너무 이게 주황이어도 이상할 텐데, 오렌지빛 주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요. 음, 음, 음. 네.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풀려도 진짜, 응, 응, 네네.
그래서 에, 요 주홍, 네, 에, 보브 자켓, 예, 하고 밑에는 지금 절개 바지입니다. 린넨 절개 바지.
어, 이거,
요 자켓 팔만 구천 원, 요 바지 칠만 구천 원.
응. 이거 다 이렇게 절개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절개하고 절개하고 요런 식으로 다 절개하고 여기도 어, 여기도 다.
네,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네, 이거 아마, 예, 요거 전문으로 하는 그런 업체들, 이렇게 뭐 저희처럼 뭐 이렇게 뭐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은 업체에서 뭐 손바느질 한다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한 장에 수십만 원씩 받을 겁니다.
네, 응, 응. 아유, 그렇게 받아야 돼요. 그렇게 받아야 돼요.
네, 이게 사실 이제 저희는, 에, 저희는, 에, 이렇게 아주 저가로 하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원단 값에다가 요거 그냥 뭐 만드는 공임만 살짝 이렇게 붙여서, 예, 뭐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게 정상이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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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 뭐 저희는 이제 많은 디자인의 장수를 이렇게 내기 때문에 한 장에 이천 원씩만 남아도, 어, 뭐, 예, 뭐 열 장이면 뭐 이만 원이고 백 장이면 이십만 원이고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착한 가격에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나중에 소매 장사하면요, 한 칼라 스무 장 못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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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완전히 이제 이게 저기 공임이 엄청나게, 엄청나 십, 십만 원에 십오만 원쯤 나면 한 그 정도 되면 한 오십만 원씩 받아야 돼.
네,
우리가 그 대신 장수가 저기 뭐야 칼라당 세 칼라 하면 한 열 장씩 나오게끔 하면 그 정도로 받아야 돼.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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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한 오십만 원을 그런 식으로 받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한 칼라 스무 장 하는 바람에 우리 고객님한테 도매고 싸게 들어가는 거지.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이제 세 칼라 하면 육십 장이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이제 우리 고객님이 혜택을 받고 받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보브 자켓, 네, 팔만 구천 원, 요 절개 바지, 네, 칠만 구천 원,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응. 네. 응. 아, 너무 이쁘죠. 너무 뭐, 어, 어.
이 최고급 린넨입니다.
응.
어, 아, 아주 하이 퀄리티.
거기에다가 이 원단이 찰랑찰랑해요.
네, 맞습니다.
찰랑찰랑.
네,
이게 진짜 완전히 실크는 아닌데 여기 중량이 있으면서도 찰랑찰랑해요, 진짜.
네, 네.
응, 응.
그 이제 여름에, 여름에는 요거 입으시다 다른 걸 못 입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요, 못 입죠.
그렇게 뭐 시원하기도 하고 뭔가 느낌이, 예, 멋진 뭐 느낌이 좋기 때문에.
멋스럽고. 멋, 그 대신 얘 진짜 어느, 어느 쪽에 가면요, 에어컨 꺼야 돼, 추워서.
네, 그렇습니다.
추워서 꼭 꺼야 돼.
네, 네,
그래서 여름에 그냥 큼직한 거, 뭐 진짜 저기 뭐, 요런, 진짜 하나씩 요런 거 준비를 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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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부터. 겨울에도 필요하지만 이런 거가 하나 있어야 돼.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게 그냥 하나 저기 가방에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집어넣어갖고 딱 한 개가 너무 좋죠.
보브 자켓, 절개 바지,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착한 가격에 드릴 적에 이렇게 하나씩 구매해 두시면은 아마 금년 여름은 그냥 무난히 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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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번 여름 덥대요.
그렇습니다.
무지무지하게 덥대요.
네.
그럼 더우면 어떡해?
뭐 더우면은 뭐, 예, 린넨입니다.
만옥에서, 만옥에서 이거 입고 여름을 나야지 뭐 어떡해.
네. 네네. 예.
그죠?
더우, 더우면은 린넨이 최고입니다.
응, 응.
뭐, 뭐, 나이론은 덥고, 뭐, 면은 쩍쩍 붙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린넨이 최고인 겁니다.
그렇죠. 응, 응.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고맙습니다.